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식상함을 덜어드리기 위해 본인 영란이가 이 팀장을 대신하여 음성을 읽어드리니 이쁘게 봐주세요. 먼저 이 팀장의 목요 일낼 관심 선수입니다. 일낼 관심 선수는 막연하게 추천하는 것이 아니라 선수 특성과 스타트 타임 모터 기력을 더해 편성 조건과 코스를 고려해 안내하는 것입니다. 1경주 2번 조승민 본인의 관심 선수로 선회력이 많이 좋아진 상태며 조건이 좋고 나름 1번 정민수 안쪽을 찌르기 노리는 상태라 입상과 우승권 이변 배당 급소로 평가됩니다. 조승민 선수는 이후 9경주에서도 아웃코스 5호정에서 1낼 확률이 있으니 참조 바랍니다. 4경주 1번 홍기철 스타트 감각 일정하고 코스 2점 살려 우승 노리는 선수로 이번 주 상태 매우 좋아 기대치 큰 우승 후보로 평가되며 3복과 입상권 내에 있는 복축입니다. 7경주 3번 손유정 선수입니다. 기습 스타트로 초반 선두권 선점 가능한 상태며 승산 있는 1턴 전개로 과감한 경주 운영이 약간 미흡한 상태라 2점만 보완한다면 앞으로 미사리서 득점 상위 선수로 상장 할 선수죠. 나름 조건이 좋고 휘감기 가능한 상황으로 최대 우승 가능한 배당의 급소 역할을 할 선수입니다. 10경주 3번 서종원입니다. 선회력과 스타트 감각 모두 좋아진 전력 재평가 시점에 놓여진 선수로 전일 1주 1턴에서 진로가 막혀 차괴를 했으나 이번 경주서 입상 도전 세력입니다. 11경주 4번 송효석 선수입니다. 전력은 이미 완성 단계로 스타트에 기복을 보인다는 점이 약간 불안 요소지만 센터에서 일발 휘감기 노리는 선수로 이변의 우승권 노리는 상대 선수입니다. 입상 축입니다. 13경주 5번 한종석 선수는 스타트형의 강자로 아웃코스로 밀려 배정된 상태에서는 약간의 리스크 있으나 외압이 없는 1턴 접근으로 충분히 입상권 진입 가능한 상태로 평가 분석됩니다. 이상입니다. 이 팀장을 대신하여 영란이가 읽어드렸는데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건승하세요. 안녕.